네, 모의번호입니다. 네, 본 세트는 1이고요. 그 다음에 저기 추첨 번호가 리허설입니다. 5번 4332 28 23번 27번 34번입니다. 그리고 당첨 번호가 2891, 네, 2891, 네, 14, 11, 26, 19. 당첨 번호 오름 자순으로 1번, 9번, 11번, 14번, 26번, 28번, 19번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거 제일 중요한 게 3호기가 갑자기 3호기로 바뀌어, 3호기네요. 네, 3호기로 추첨했습니다. 3호기로. 네, 3호기로 잘 참고하셔가지고, 네. 3호기로, 네. 2, 1, 9, 1, 9, 11, 14, 6, 8, 19입니다.